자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스피또 82회 1,000원짜리, 2차전입니다. 한 번 더 한 일주일 지나갖고 10,000원어치 사왔거든요. 예, 한번 긁어보겠습니다. 아직 현재 출고율이 그대로 51%에 1등이 6개 남아있더라고요. 지금 이거는 이제 사왔으니까 51% 안에 들어갈 것 같아서 좀 희망이 있는 것 같아요. 자, 하나씩 찢어서 긁어보겠습니다. 다 찢었으니까 바리바리 긁어야지. 자, 하나씩 스타트. 빨리 끓고 자자. 아, 졸리다. 자, 시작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아, 초반부터 꽝. 뭐 예상을 했다만 초반부터 꽝을 주는데 어쨌든 속상하네. 이 딱 첫 단추를 잘 꿰매야 된다, 뭐 이런 말이 있는데 뭐 글러 묻었다. 뭐 단추는 꼈는데 매듭이 안 져진 느낌이다. 자, 두 번째. 아, 9, 1층은, 아, 나있다. 깡하고 바로 당첨. 좋습니다. 1대1이다. 개 안타. 이거면 50%만 가도 회수율. 아따. 막, 앞에 당첨 줬다고 말이 무섭게 깡을 막 쉐리 던지비네. 아따, 씨. 연달아 이 깡. 아, 1층은, 아, 효자 나왔네. 3발이 효자. 효자. 역시 현재 3대2인데, 아, 좀 아쉽네. 일단 50% 미만. 출고율이 아직 50% 미만이에요. 아, 또 행운의 숫자 똑같은 3이고. 앞에 3 걸렸는데, 씨. 3 딱 나오는 순간부터 그냥 <laughs> 실망이 컸어요. 아, 8, 1층은, 어이구. 아, 40%가 될 것 같은데, 이거 이번에도 뭔가 회수율이 40% 정도 될 것 같은데. 아, 1층은, 이야, 동타 됐다. 아, 이 뭔가 그래도 좀 뭔가 아쉽게 좀 참기름처럼 고소하이 막 이런 거 하나 안 나오나? 고소한 거 하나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, 아씨. 벌써 두 장밖에 안 남았거든요. 벌써 요거랑 두 장밖에 안 남았어. 고소한 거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, 아, 기대를 하지 말고 가보자.
아, 1,000원. 그래도 뭐 짜잔하게 1,000원짜리 주는 것 같던데, 자, 어느 순간 마지막 복권입니다. 자, 마지막 복권도 1,000원짜리라도 하나 걸려주면 회수율 60%인데, 처음으로 50% 좀 넘는데 1,000원짜리라도 하나 걸려줬으면 좋겠다. 만약에 이게 깍이면 5대5 회수율 50%밖에 안 됩니다. 자, 마지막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씨, 회수율 50%다. 자, 5대5입니다. 자, 왜 5대5냐? 만원 중에 1,000원, 2,000원, 3,000원, 4,000원, 5,000원, 1,000원 중에 5,000원이라 그렇다. 아, 만원 중에 5,000원이라 회수율 50%. 아, 그래도 뭐 출고율이 51%라서 50%에 맞춰줬나?
이 뭔 개소리야!
개소리 죄송합니다. 자, 다음에는 지금 2,000원짜리도 새로 나왔더라고요. 근데 출고율이 아직 너무 낮아가지고 제가 안 끌고 있거든요. 다음 주쯤에 이제 복권 살 때 출고율이 좀 올라가 있으면 한번 사보고, 그 다음에 출고율이 아직도 낮다 하면 82에 3차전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바이.